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김상경 목사와 함께하는 하늘곡조 시간입니다. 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눌 찬송은 찬송가 315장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이 찬송입니다. 요즘 다니엘 2차 기도회, 채우는 기도회를 우리가 새벽마다 한 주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 정국을 근 2년 동안 이 시기를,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한번 내가 얼만큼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벨사살 왕이 잔치를 벌이고 있을 때 그 벽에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서 이 글을 적지요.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내가 재고 재고 달아보고 그 다음 나누온다. 왕을 하나님의 저울에 달아보니 모자람이 있다. 그래서 벨사살 왕, 당신으로 이 나라는 끝이 나고 이제 곧 나라는 두 동강이가 날 것이다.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채우는 기도회죠. 하나님이 우리를 한번 달아보십니다. 이 힘든 코로나 시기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는 있지만 과연 내가 하나님의 저울에 올라갔을 때 얼마만큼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또 내가 바라고 기도하는 것만큼 내가 그 무게를 낼 수 있는가 우리 생각할 때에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겠지요. 과연 무엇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저울을 하나님 쪽으로 기울이게 할까요? 육신의 정욕과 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쪽으로 지금 많이 무게추가 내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보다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보다는 세상 쪽으로 우리의 무게가, 마음의 무게가 더 쏠리고 있지 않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과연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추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쪽으로 기울 수 있을까? 무엇을 담아야 크기에 하나님의 추가 하나님 쪽으로 갈 수 있을까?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만큼 하나님의 저울에 우리가 올라갔을 때에 하나님 쪽으로 무게의 중심이 기울어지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찬송가가 너무 좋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주님께서 내 죄를 위하여 그 고난 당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 우리 묵상해야 됩니다. 거기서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이 출발합니다. 내 평생에 이제 내가 살아가야 하면서 내가 해야 될 가장 큰 의무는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서 그 고난 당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놀라운 일을 날마다 기억하며 우리 주님 찬양하는 그 기림이란 말이에요. 숨질 때까지 내가 할 말은 이 예수님 찬양하는 거죠. 그래서 그 영광의 나라 들어갈 후에도, 우리가 저 천국에 들어간 후에도 우리가 할 말은 예수님, 내가 더욱더 주님 사랑하겠습니다. 천국에 들어가서도 우리가 할 말은 예수님, 주님을 내가 더욱더 사랑하겠습니다. 이 간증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찬송 부르시면서 우리 오늘 하루 생활에 살면서도 우리의 삶의 무게가 하나님 편으로, 하나님 쪽으로, 예수님 사랑하는 쪽으로 기울어지는 오늘 하루가 되시고 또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찬송 함께 부르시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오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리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그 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